우리 삶에는 때로 말로 다 설명할 수 없는 깊고 복잡한 인연의 실타래가 존재합니다. 특히 사랑했던 사람과 마주한 차가운 이별이나 단호한 거절의 순간 우리는 상대의 진심이 무엇인지 몰라 밤잠을 설치곤 하죠. 오늘 이 시간은 그 사람의 굳게 닫힌 문 뒤에 숨겨진 진짜 속마음을 들여다보고 여러분의 지친 마음을 위로하며 앞날의 축복의 기운을 불어넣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 잠시 숨을 고르고 여러분의 영혼에 평온이 깃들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이 이 이야기를 듣는 것만으로도 운명의 긍정적인 에너지가 함께할 것이며 이 소중한 인연을 계속 이어갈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화답해 주신다면 더 큰 축복이 여러분의 삶에 머물 것입니다. 이제 첫 번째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의 이야기부터 깊이 있게 들여다보겠습니다. 첫 번째 인연을 마주하신 여러분, 그 사람은 아마도 주변에 사람이 많고 화려한 불빛 아래 있는 것이 익숙한 분이었을 겁니다. 활달하고 매력적인 외모 혹은 뛰어난 능력으로 이성들에게 인기가 많았기에 여러분은 그를 보며 늘 불안함을 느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역설적이게도 그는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감정을 표현하는 법을 배우지 못한 어린아이 같은 면을 가졌습니다. 그가 친구들과의 모임이나 밖에서의 시간에 집착했던 건 사실 내면의 서투름을 감추기 위한 도피처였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그를 향해 보낸 진심 어린 걱정조차 그에게는 자신의 자유를 올가매는 벽처럼 느껴졌을 겁니다. 지금 그가 보여주는 단호함은 미움이 아니라 어떻게 맞춰가야 할지 모르는 막막함에서 온 방어기제입니다. 현재 그 사람은 겉으로는 아무렇지 않은 척, 오히려 이전보다 더 활발하게 활동하며 이별의 공허함을 지우려 애쓰고 있습니다. 갑자기 운동을 시작하거나 SNS 활동이 잦아졌다면 그것은 여러분에 대한 생각을 억누르기 위한 몸부림입니다. 하지만 혼자 남겨진 밤, 그는 우리가 나눴던 따뜻한 기억들을 하나하나 되짚어보며 깊은 아쉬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드리는 조언은 조급함의 독을 조심하라는 것입니다. 지금은 그에게 매달리기보다 여러분의 일상을 독립적이고 아름답게 가꾸는 모습을 보여주세요. 마라톤을 완주하거나 새로운 배움에 몰입하는 여러분의 건강한 에너지가 그에게 전달될 때 그는 비로소 내가 정말 소중한 사람을 놓쳤구나 라는 확신과 함께 한두 달 안에 먼저 손을 내밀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 인연을 선택하신 분들의 상대방은 소위 말하는 회피형 성향이 짙은 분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갈등이 생기면 대화로 풀기보다 동굴 속으로 숨어버리거나 연락을 끊어버리는 모습으로 여러분에게 깊은 상처를 주었을 겁니다. 이기적이고 계산적인 모습 뒤에는 사실 상처받기 싫어하는 유약한 자존심이 숨겨져 있습니다. 그가 여러분에게 보여주었던 그 편안함은 여러분을 가족처럼 혹은 공기처럼 당연하게 곁에 있어줄 존재로 믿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이죠. 하지만 그의 기준이라는 좁은 틀에서 여러분이 조금이라도 벗어나면 그는 그것을 오해하고 스스로 마음의 문을 닫아버렸습니다. 지금 그 사람의 속마음은 마치 폭풍이 지나간 후의 고요함과 같습니다. 주변 사람들에겐 여러분의 탓을 하며 이별에 타격이 없는 척 연기하고 있지만 내면에서는 이번에는 나를 붙잡아주지 않지 하는 당혹감과 버림받았다는 상실감을 동시에 느끼고 있습니다. 그는 지금 여러분의 소식을 조용히 염탐하며 여러분이 자신 때문에 힘들어하기를, 그래서 다시 한번 간절하게 다가와 주기를 바라는 이기적인 기다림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관계의 열쇠는 여러분의 자기애에 있습니다. 그를 위해 자신을 깎아내리지 마세요. 여러분이 스스로를 가장 우선순위에 두고 단호한 태도를 유지할 때 그의 뒤틀린 자존심이 꺾이고 비로소 진정한 후회와 함께 다가올 기회가 열릴 것입니다. 세 번째 카드를 선택하신 여러분, 여러분의 사랑은 시작부터 불꽃처럼 뜨거웠을 겁니다. 상대방은 불도저처럼 다가와 여러분의 마음을 흔들어 놓았고 여러분은 그 열정에 취해 운명을 직감했겠죠. 하지만 불꽃이 뜨거울수록 재가 빨리 남는 법일까요? 어느 순간 변해버린 그의 온도차에 여러분은 롤러코스터를 타는 듯한 불안함 속에 살았을 겁니다. 그는 지금 이별 후 일시적인 해방감에 도취해 있습니다. 그동안 연애 때문에 못했던 게임이나 취미에 몰두하며 자유를 만끽하고 있죠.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이런 해방감은 유통기한이 매우 짧습니다. 이른바 후폭풍이라는 거대한 파도가 곧 그를 덮칠 것입니다. 즐겁던 게임도 친구들과의 술자리도 의미 없게 느껴지는 허무의 시간이 찾아올 때 그는 비로소 여러분이 채워주었던 영혼의 결핍을 뼈저리게 느끼게 됩니다. 밤을 지새우며 고통스러워할 그의 모습이 선명하게 보입니다. 그는 결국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간절한 마음으로 연락을 해올 것입니다.
여러분의 연애운은 이제 새로운 시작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그와 다시 만나더라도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더 성숙하고 깊은 관계가 시작될 수 있는 흐름입니다. 하늘이 예비한 이 시련을 잘 견뎌내신다면 곧 여러분의 삶에 따스한 봄볕 같은 재회의 소식이 전해질 것입니다. 네 번째 인연을 선택하신 분들, 이 관계는 아마도 가장 아프고 강렬했을 것입니다. 상대방은 강한 자존심과 주도권을 가진, 때로는 가스라이팅처럼 느껴질 정도로 단호한 분이었을 겁니다. 자신의 약점을 절대 보이지 않으려 더 날카로운 말로 여러분에게 상처를 주었지만 역설적이게도 그의 무의식 깊은 곳에는 여러분과 평생을 함께하고 책임지고 싶어하는 무거운 사랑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는 여러분을 자신의 일부라고 생각했기에 오히려 더 혹독하고 이기적으로 굴었던 것이죠. 지금 그는 분노와 그리움 사이에서 심각한 예민함에 빠져 있습니다. 그 사람은 여러분이 먼저 다가와 자신의 굽혀진 자존심을 세워주길 기다리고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이 관계를 다시 이어가고 싶다면 조금은 뻔뻔할 정도로 따뜻하고 여유로운 태도로 먼저 말을 건네보세요. 그의 차가운 반응은 나 아직 화났어. 그러니까 나 좀 더 달래줘라는 어린아이 같은 투정에 불과합니다. 그 벽을 한꺼풀만 벗겨내면 그는 다시는 여러분을 놓지 않겠다는 맹세와 함께 돌아올 것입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여러분의 행복입니다. 이 관계가 여러분의 영혼을 갉아먹는 것은 아닌지, 여러분이 진정으로 원하는 사랑의 가치가 무엇인지 다시 한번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나눈 이 이야기들이 여러분의 멍든 가슴에 작은 연고가 되었기를 소망합니다. 인생의 모든 만남과 헤어짐은 결국 여러분이라는 보석을 더 찬란하게 깎아내기 위한 하늘의 뜻입니다. 어떤 선택을 하든 여러분은 사랑받을 자격이 충분한 귀한 존재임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앞날에 하나님의 평강과 운명의 축복이 가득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어둠이 깊을수록 새벽은 멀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의 모든 걸음마다 행운의 꽃길이 펼쳐지길 바라며 오늘의 이야기를 마칩니다. 평안한 밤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